자, 로화를시작하고 여러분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팡! 이유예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. 자, 이번에는 220카이저 카오스 벨룸 자버프 솔플입니다. 자버프는 나 혼자 쓸수 있는 버프를 말하는 거예요. 자, 여러분. 카오스 벨룸인데요. 아 어, 일단은, 아 어, 뭐라고 해야 되냐. 어, 카벨룸 지금은 얘는 그 방어율이 높은 보스인데, 자, 캐릭터 스펙이나 뭐 방무 스펙, 방어 무시 뭐 이런 게좀 딸려서 아, 아직 그 레벨업 좀을더 더 레벨업 같은 걸뭐좀더 해야 되고, 아, 한 10%에서 20%더 세질 수 있다는 거 아, 참고하시고요. 카벨룸부터는 아무튼 아, 딜이 살짝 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도 아, 캐릭터 레벨업하고 뭐몬 파운장 배치 따고 이러면은 다시 세집니다. 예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뭐 보여 드려야 되니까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슬 샵과 슬 윈부를 써주고요. 네 그리고 잠시만요. 자 기본 버프들 쓰고요. 네슬 컴뱃 오더스, 슬 업을. 자220 카이죠. 4버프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입장할게 일단 입장을 하고요. 자 변신하고 요거랑 요거 이거 소환하고 그다음에 소환하겠습니다. 갑니다. 노카를 존리합니다파괴였습니다그 중간에 여러분, 아 중간에 그 튀어나오는 것 때문에 텔레포트 한번 써가지고 아씨 그 튀어나와 버려가지고 그냥 일단 잡았어요. 일단 잡았는데 아그 튀어나오는 것만 이니었으면은아1초 정도 더단축됐을 텐데 아쉽네요. 일단은 뭐 그래도 대충 찌, 찍는 거니까 어차피 약한 보스라 어뭐 그냥 대충 찍은 거 여러분 노카를 존야합니다파괴였습니다 빡.